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와 관련해 정말 엄청난 호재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좀 많은데 일단 잠깐 전반적인 시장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미국 텍사스주에서 가상화폐 비트코인을 주정부의 전략적인 자산으로 비축하도록 하는 법안이 발의가 되면서 코인 시장에 다시금 엄청난 바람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데, 자, 해당 법안은 심지어 텍사스주에서 세금이나 행정기관의 요금 그리고 자발적인 기부금을 비트코인으로 대신 낼 수 있게 하고 또 주정부가 최소 5년 동안 보유함으로써 지금 비트코인을 주요 재원으로 비축할 수 있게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건데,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면 코인에 대한 화폐 가치를 그것도 미국 정부 자체에서 인정을 해버리는 셈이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그동안 어느 정도 투자자들에게 벽처럼 남아있었던 의구심마저도 완전히 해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도지의 목표가 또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해서 제가 계속해서 도지와 관련된 숨겨진 호재들과 차트 분석 그리고 1차 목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은 밈코인까지도 제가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최근 들어서 도지의 역대급 신규 자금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를 통해서 강세 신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실제로 가상자산 on-chain 데이터 분석 업체인 센티멘트는 트위터를 통해서 가상자산 평균 달러 투자 연령 지표를 공개했고, 여기서 평균 달러 투자 연령 지표란 특정 가상자산에 투입된 달러 자금의 투입 기간을 나타내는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해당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지금 도지의 경우 보유자들은 어느 정도 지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새로운 자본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를 보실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구체적으로 네트워크의 평균 달러 투자 연령이 내려간 것은 오래되고 정체되어 있던 지갑에 휴면 가상자산이 다시금 유통되고 있음을 뜻하고 또 동시에 네트워크의 활동이 증가했음을 알리는 지표라는 건데, 자, 이 같은 지표는 과거에 지속적인 강세장의 초기 신호로 작용을 해왔었기 때문에 지금 올해 남은 기간 그리고 내년까지도 엄청난 상승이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코인은 데이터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기 어려운 지표들 중에서도 제가 가장 신빙성 있는 자료를 토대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자, 그리고 얼마 전까지 도지가 잠깐 주춤한 흐름을 보였다고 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오히려 반대로 해석을 해야 하는 게, 자, 지난 2021년 이후에 가장 많은 선물계약 청산이 발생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비교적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사실상 이렇다 할 공포 매도세조차 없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누군가한테는 1%만 떨어져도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누군가한테는 10%의 조정도 뭐 별거 아니야 이렇게 넘기실 수 있는 부분이지만 최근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약간은 적지 않은 낙폭이 나왔었기 때문에 도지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말하는 기사들 상당히 많이 올라왔었고 실제 홀더분들 또한 불안해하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 정도 규모의 청산에 하락이 고작 이것밖에 안 나왔다는 게 너무나도 놀라울 따름이고 그만큼 앞으로의 상승폭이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게, 자, 이 광범위한 알트코인 시장 붕괴 속에서 엄청난 청산을 극복하면서 이처럼 괴물 같은 회복력을 유지하고 있고 또 핵심적인 지지선은 이렇게 정확하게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청산 이슈가 마무리가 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지금처럼 고래들의 매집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1달러 돌파라는 기대감이 지금 현실이 되는 날이 예상보다 훨씬 빨라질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의 말에 흔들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뭐 지금이 고점이다, 그러니까 이젠 다 팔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주변에 계신다면 그냥 조용히 무시해 주시고 그런 사람들 대부분이 사실 이 국내 주식으로 굉장히 큰 손실을 보고 배 아파서 떠드는 건데요. 자, 도지는 지금 차트부터 호재들까지 상승 모멘텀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홀더분들 계속해서 1달러 돌파까지 무난하게 지켜보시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아직 시작도 안 한 코인들은 대체 뭐가 있을까요? 도지도 물론 앞으로 1달러 돌파까지 시원한 상승 계속 나와주겠지만 알트코인 불장은 이제 막 초입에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전혀 움직이지도 않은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 적게는 수십 배에서 많게는 수백 배 이상도 가능한 코인들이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 봤는데, 자, 과거에 시바이누, 도지, 베이비 도지 등등 수많은 밈코인들을 전부 다 놓치시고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면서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 코인만큼은 혼자 먹기 죄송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단 하루 만에 27%가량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심지어 이날도 보면 거래량 뭐 딱히 많지도 않았죠. 이게 대체 뭘 뜻할까요? 파는 사람이 없는 와중에 세력들은 계속해서 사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흐름이 나온 건데, 자, 세력들이 바닥에서 코인 매집을 들어갈 때 당연히 티 안 나게 모으는 것을 좋아하겠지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그게 쉽지는 않겠죠. 이 코인 제가 정말 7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기법을 통해 포착된 그 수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인도네시아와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그리고 국내 거래소까지 동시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가 10개월 만에 110만 배 올랐던 것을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만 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자, 벌써부터 일부 유사투자업체들이 지금 이 종목을 정확히 알아내지도 못했으면서 비슷한 코인을 알려주겠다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을 권유하고 이제는 뭐 아예 대놓고 유사 코인을 알려줄 테니까 종목 비용만 달라 이런 식으로 악질적인 행위들을 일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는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너무나도 간단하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는 진짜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즘 주변을 보시면 뭐 20대, 30대 젊은 부자들 정말 많아졌죠. 뭐 주변에서는 저한테도 비슷한 소리를 하는데 결국에 지금은 노동력보다는 이렇게 정보가 큰 돈이 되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자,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참여 방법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신 뒤에 구글에서 이 종목 이름 검색만 해보셔도 느낌 딱 오실 텐데 자그마치 300만 배까지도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도 말고 그냥 딱 5만 원, 10만 원 정도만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니, 불장인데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거래하는지도 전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으셨는데, 자, 뭐 저도 처음에 코인을 접하기 시작했을 때는 단돈 10,000원도 내 돈 주고는 못 사겠다는 생각 솔직하게 정말 많이 했었고, 막상 또 산다고 하더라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거나 샀다가 다 잃어본 기억도 있었는데요. 자, 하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굳이 이렇게 돈을 잃어가면서까지 경험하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재능기부 차원에서 이렇게 무료 소통 채널을 통해서 코인에 대한 교육부터 중요한 이슈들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 또 아직은 뭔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투자 지원금까지 정말 넉넉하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제가 지급해드리는 이 지원금만으로도 충분히 계좌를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역시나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이렇게 제 개인 번호죠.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주말 전혀 관계없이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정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코인을 시작하시는 방법부터 또 실시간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아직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을 위한 무료 투자 지원금까지 제가 정말 넉넉하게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문자 전송 딱 30초만 투자하셔서 지금 같은 불장에서 남들 다 버는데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크고 작은 수익 꼭 한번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